바람이 분다.
안녕하세요. 게임은 코드입니다. 어지거리 던생양저-그러려니 오늘 보여드릴 전직은 스위프트 마스터입니다. 가도록 합시다. 스위프트 마스터. 자, 직업 소개를 하자면은 일단은 바람을 다루는, 바람을 제해서 뭐 이렇게 빠르게 빠르게 막 이동하면서 이동이라고 하는 게 맞나? 어쨌든 기동력을 살려서 전투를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역시 바람이다 뭐 그런 거 같은 느낌이다 보니까 역시 보이는 것 자체도 시원한 느낌도 있고 뭔가 날렵한 느낌도 있고 뭔가 뭐라고 해야 되냐, 폭풍 같은 느낌도 있고 막 멋있어요. <laughs> 대체로 어떤 판타지를 가든 이 바람을 다루는 류의 캐릭터는 웬만큼 멋있어. 멋있고 막 어느 정도 고인물이야. 근데 이걸 이런 말 하면 될까 모르겠는데 후반 가서 힘이 딸려? <laughs> 이건 넘어갑시다. 자, 그러면은 스탯과 무기 봅시다. 스탯은 힘을 올리면 되고 무기는 봉을 올리면, 봉을 끼면 됩니다. 봉 mastery가 있어요. 휘몰아치는 질풍의 봉 mastery, 봉을 끼게 되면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멋있게 있으니까 나중에 확인하고, 이것은 예? 나중에 확인하죠. 어쨌든 이렇게 봉을 끼고 강화를 하시면 됩니다. 강화. 예. 자, 그러면 여기까지 바꾸자. 다음 빠르게 스킬 봅시다. 빠르게 봅시다. 빠르게. 아, 지금 저 같은 경우에 지금 이거 무엇이냐, 결전 봉을 끼고 있기 때문에 소닉 무브라는 스킬을 쓰면은 회오리가 나가서 막 더 때린다는 그런 느낌? 막 그런 게 있으니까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그때그때 말을 할 거니까. 자, 봅시다. 보통 굳이 안 말해도 되겠지. 자, 바람의 주인 윈드 스트라이크를, 이게 그냥 기본 어퍼 같은 느낌이죠. 이때 X까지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때린다. <laughs> 그런 게 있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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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하는 거. 천천히 천천히 내려올 수도 있고, <laughs> 막 있어요. 그리고 기동 기본 공격과 점프 공격, 대시 공격은 근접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예. 그리고 소닉 무브 같은 경우는 세 번 탁탁탁 움직입니다. 이렇게 바람이 나가요 지금. 예. 그리고 삭풍은 스위프트 마스터 주변으로 6번, 4번 이렇게 착착착 긁어줍니다. 휘몰아치는 질풍의 복 mastery. 공격력 올라오고 적중력 올라오고 공속 올라오고 쿨 타임 감소했고 물리 크리티컬 확률 올라가요. 아주 좋아요. 그다음 대진공은 앞에 있는 넓은 범위를 앞으로 끌어옵니다. Windness, 이게 버프죠. 공격력 올라가는. 그리고 회피율도 증가되면서 방어, 이 아이가 원래는 이 방어가 부족했었던 시절에 그거 있어가지고 이런 게 붙어 있었어요. Wind Blaster는 한번 펑 터트려주는. 그리고 아마 가까이 있으면 있을수록 셌다는 그런 게 있었는데 그런 건 없나 보네. 회오리 바람은 앞으로다가 회오리 바람을 이렇게 내요. 이 삭풍할 때 나가는 게 요 회오리 바람이에요, 이거. 그래요. 그리고 싹쓸바람은 앞으로다가 바람을 사사사사사. 상당히 넓으면서 빠르게 공격을 하는. 태풍의 전조. 그냥 간단하게 공격력 올라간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칼날바람. 칼날바람은 앞에 있는 적을 이런 식으로. 그리고 폭풍의 눈은 이렇게 적을 멀리 있는 적까지 은근히 잘 모아줍니다. 네, 휘몰아치는 바람은 앞에 있는 적을 잡아서 올려서 보보보보보보. 이게 회오리 바람 나오고 난 이후부터는 그거 펼치기가 돼요. 회오리 나올 때까지는 channeling이고. 아, 회오리가 중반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중반부터는 움직일 수 있게 되니까 뭐 다른 스킬 더 쓸 수가 있겠죠. 그리고 스톰 스트라이크. 주먹에 바람을 응축해서 빵. 지금은 탈리스만 효과로 한번 빵 때립니다. 원래 여러 대 다다닥 때리긴 하는데. 자, 다음 1차 각사. 이거부터 봅시다. 풍신의 힘. 크리티컬 공격력 올라가면서 이동속도 증가. Vortex. 오케이. 이번에 폭풍을 소환해서 오랄랄랄랄랄랄 꽝.
예, 이렇게 공격을 합니다. 자, 다음 질풍가도. 앞으로다가 이게 탈리스만을 끼고 있나 내가? 안 끼고 있지? 이게 앞으로 돌진하다 보니까 원래 앞으로 돌진하면은 이렇게 돌진하는 방향으로 보기 마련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돌진했을 때 뒤로 돌아봐요. 그렇기 때문에 다음 스킬 쓰기가 좋죠. 다음 스킬 쓰기가 이렇게 수월하죠. 아, 맞다. 그리고 이거 말해야 돼. 이게 후딜 선딜을 다 깎아줄 수가 있어요. 무슨 말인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이거 같은 경우는 펑, 이걸 볼까? 이런 식으로 빠르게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이렇게 해서 맞은 경우에 이거를 또 후딜을 캔슬해서 다음 스킬 쓸 수도 있고, 그러니까 빠르게 스킬 이렇게 넘길 수 있다. 이게 아주 중요했는데, 아주 중요한 거였는데 돌진 이렇게 잡고 때린다만 보여줬네. 네, 여기까지 봤고, 다음은 스톰 케이커. 스톰 케이커는 이렇게 해서 바람을 룰룰룰룰. 이게 앞으로 하면 좀 멀리 가고 그냥 하면은 멀리 안 가고, 이렇게 때립니다. 다음 2차 각사 세컨 윈드. 공격에 추가 데미지가 들어간다. 작게 추가 데미지가 들어가죠. 한 대 때리면은 콤보가 2 콤보가 된다. 일단 Spiral Press 같은 경우 이걸로 봐야 돼. 조그만 구체, 마법 바람 구체를 던져서 맞은 적한테 저렇게 다다이트를 크게 한번 쭉 주고 마지막 뻥 압력을 가해서 뒤로 살짝 도약. 이것도 이걸 봐야 돼. 그래서 조준해가지고 수수수수수 빵. 아마 저 두 개 다 쓰고 있을 거예요. 탈리스만을 제가 지금. 이렇게 세 개 쓰고 있구나. 나중에 보면 돼. 그리고 Storm Eliminate 했을 때 주변 적을 바람으로 잡고 빠르게 왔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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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마지막에 찌르고 폭파시키는.
자, 다음 진각사 제네시스 벤투스 같은 경우는 회오리 바람이 적을 타격하면 커다란 바람 폭풍이 일으켜 넓은 범위에 적을 타격한다. 이게 원래 탁탁탁 끝. 근데 지금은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폭발을 하죠. 소닉 뭐 피격 및 다운 상태에서 시전하면은 적의 공격을 회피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된다. 이런 거는 쿨 타임이 다 별도로 적용돼 있어요. 그 Turbulent Rumble. 이렇게.
성난 바람이 요동친다.
왠지 이 아이답지 않은 channeling이 긴, <laughs> 제자리에서 쓰는 channeling이 긴 느낌.
요동친다.
일단 Lord of Tempest 아라칸.
폭풍신의 위력에 견뎌봐라.
이렇게
태풍의 눈동자로 인도하마.
이렇게 봤습니다. 이 아이 뭔가 화려한 것 같은데 스킬들이 다 직관적이라고 해야 되나? 그러다 보니까 뭐가 어렵다? 그런 건 다 딱히 없어요. 뭐 기믹이 속속이 있는 것도 아니라서 칼날바람만 조금 생각하면서 쓰면은 웬만한 거는 다 진짜 직관적입니다. 어렵게 전혀 없는 그런 스킬들이 많아가지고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탈리스만 보도록 하죠. 이거 끌어들이는 그게 없어지는구나. 끌어들이지 않고 바로 폭발. 휘몰아치는 바람. 시전 스킬로 이동이 가능하도록 변경. 아, 빠르게 바람이 초속 나오네. 스톰 스트라이크 같은 경우는 한 방에 때리는 스킬로 바뀌어요. 원래 긁는 게 있는데. 예. 질풍가도 제자리에서. 오, 그래요. 오, 쓰니까 뭐야? 간지 뭐야? 폭풍이 번개를 동반하여. 와우. <laughs> 간지 뭐야? 한 번 더 보자. 그 다음 Spiral Press. 한 방에 빵 터지는 스킬로 바뀌어요. 이 Violent Storm 같은 경우에는 이게 아마 설치기로 바뀔 겁니다. 이거 보면은 다 때리고 터질 때 이렇게 딱 나오는데 설치기로 바뀌죠. 이때 다른 스킬 쓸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쓰고 있는 스킬 탕.
예, 빵. 이렇게 쓰고 있어요. 스켈트리 같은 경우에는 일단 스톰케이커는 안 쓰고 있어요. 딱히. 예. 이거 빼고, 휘몰아치는 바람 빼고, 그리고 제가 이걸 쓰고 있다 보니까 기본기는 소닉 무브랑 회오리 바람만 쓰고 있습니다. 싹쓸바람이랑. 싹쓸바람은 원래 원체 좋아서 쓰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30 이후부터 휘몰아치는 바람, 스톰케이커 빼고 다 배웠고, 이렇게 기본기 밑에는 회오리 바람이랑 소닉 무브만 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휘몰아치는 바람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홀딩 쓸 수 있고, 스톰케이커는 몰이도 어느 정도 되기 때문에 1레벨 정도만 써서 쓰고 있다 같은 느낌. 빼도 되니까. 예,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자, 그럼 던전 가보도록 하죠. 근데 킹이 맞을까?
바람에
<laughs> 얘 지금 주력기가 소닉 무브인데? 될지도? 될지도? 뭔가 시원시원하다?
루드밀라의 동료 도망가봐라.
될지도? <laughs> 얘를 오랜만에 해가지고 가봅시다.
폭풍신의 위력에 견뎌봐라! 쓸어버려! 태풍이 도래했다. 성난 광 요동친다.
이렇게 짤딜도 짤딜이고 폭딜도 폭딜 같이 할 수가 있구만. 재밌네. 이렇게까지 시원했었나? 좀 약했던 느낌이 있었는데 이게 육성 과정에서 살짝 힘들었던 건가?
이게 이 던전이라고 해야 되나? 마스터 이후로는 꽤 풀리는 느낌이거든요. 쉽게. 그것 때문인가? 오, 재밌다. <laughs> 자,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즐감하셨나요? 즐감하셨다면 채널 구독하기, 영상 짤 꾹 눌러주세요. 프레이만 짜잔! 아이, 귀엽네. 귀엽네. 아, 에단 말고.
구독 눌러주세요.